자, 다리는 백 그랩에서 손을 반대쪽 겨드랑이에다가 손등으로 훅을 걸어줍니다. 손 짚고 다리를 펴서 하빕 컨트롤 자세로 만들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팔을 뒤로 당겨서 분리 그립을 한 상태에서 pounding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손을 다시 손등 위로 해서 손 짚고 다리, 다리는 허벅지 훅, 훅을 풀고 상대 목을 초크하듯이 당겨주면 상대가 팔을 굽히게 될 거예요. 이때 손목 잡고 하빕 컨트롤 자세로 상대방을 다운시킨 다음에 pounding. 컷. 상대가 하빕 컨트롤 자세에서 손을 반대쪽으로 돌려서 풀 때 이렇게 손등을 위로 향하게 해서 상대가 손을 팔꿈치에 다시 디디지 못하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상대방 손목을 잡고 컨트롤. 붐! 붐! 자, 손등 위로 해서 손 짚고 손, 손 짚어줘봐. 자, 상대의 손목을 잡았을 때 상대가 손을 돌려서 풀었어요. 어, 상대가 손을 풀려서 손을 위로 향하게 하면은 하빕 컨트롤 손목이 안 잡힙니다. 그리고 다시 무릎, 팔꿈치 세우면은 세워줘봐. 어. 그 다음부터는 걸 수가 없어요. 걸 수가 없으니까 이때는 초크 그립으로 상대 목을 뒤로 당겨서 눕히게 만들고 다시 손목 잡고 컨트롤. 자, 여기서 상대가 turtle로 갑니다. turtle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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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은 개구리 자세로 상대 다리 훅을 걸고 풀어야 되는데 이때 상대가 손의 그립을 다시 풀면 손바닥이 위로 향하게끔 해서 상대 손을 다시 그립을 당기지 못하게 만들어주고 sprawl, sprawl 해줍니다. 그래서 손을 양손으로 잡고 pounding, pounding 해주시면 됩니다. 자, 손을 반대쪽으로 넣고 반대쪽 가려고 반대쪽 가죠. 어, 상대가 더, 더 계속 가죠. 어, 계속 가주면 저항을 하면은 못 가죠. 자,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때는 따라가줍니다. 계속 turtle 가죠. turtle을 갔을 때, turtle을 갔을 때 이 손으로 그립을 해서 상대 목에다가 neck crank lockdown을 걸고 목을 눌-, 다시 눌러서 다운시켜서 반대쪽까지, 반대쪽까지 굴려줘야 됩니다. 반대쪽까지 굴린 상태에서 다시 손 <clears throat> 차빕 컨트롤을 그립을 해주고 다시 다운 움 해주면 됩니다. Next.